자, 이렇게 칼집 비닐을 삼 일 전에 씌워놨거든요. 자, 이렇게 올라왔죠. 여기 칼집 비닐을 뚫고 이제 마늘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잖아, 그죠? 예, 저쪽으로. 응. 저쪽으로 어, 많이 올라왔구나, 여기. 예. 음. 어, 마늘 파종을 하고서 칼집 비닐을 이용을 해가지고 마늘을 비닐을 씌우는 거예요. 마늘을 심을 때 줄 간격을 갖다가 똑바로 맞추는 게 이 칼집 비닐 씌우는데 가장 관건이에요. 자, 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마늘 이제 파종을 하고서 풀약을 한번 줬거든요. 풀 안 나게 하는 약을 한번 쳐주고서 마늘을 우리는 심을 때 마늘 파종기 여덟 줄을 파종을 했기 때문에 지금 마늘 여기 지금 마늘 파종했잖아요. 여기 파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칼집 비닐을 이용을 해가지고 마늘을 이제 비닐을 씌우는 거예요. 근데 요 칼집 비닐이 어떤 원리를 하냐면, 자, 칼집비닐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면 비닐인데 이렇게 칼집처럼 구멍이 나 있어요. 이렇게. 예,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에 보면 여기는 이제 마늘을 쭉 심으면 되거든요. 이쪽으로 여기 이렇게 마늘을 심었죠. 이렇게. 예, 마늘을 심었고 이 줄, 줄대로 이렇게 쭉 심은 거예요. 이렇게 여기도 심었고 이렇게 쭉 심었어. 그리고 요 줄을 마늘을 심을 때 줄 간격을 갖다가 똑바로 맞추는 게 이 칼집 비닐 씌우는데 가장 관건이에요. 가장 관건. 자, 여기 지금 우리가 마늘을 심었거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, 여기 이쪽까지 여덟 개구나. 자, 여덟 개를 이렇게 심었으면 이 마늘을 심을 때 줄을 똑바로 맞춰서 심는 게 어떻게 보면 칼집 비닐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, 핵심 팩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심고 나면, 자, 요 칼집 비닐 갖다가 칼집 비닐을 씌우고서 그 다음에 저렇게 달리기 갖다가 흙을 갖다가 소형 관리기 갖다가 흙을 갖다가 덮어주는 거예요. 자, 칼집 비닐 씌울 때 이것도 이제 요령이 있는데, 자, 어떻게 하느냐. 먼저, 자, 여기 파이프 갖다가 칼집 비닐을 해서 비닐을 갖다가 한 사람이 쫙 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끌고 가는 거예요. 비닐을 이렇게. 네. 자, 이렇게 끌고 가면서, 자, 이렇게 이제 칼집 비닐을 갖다가 비닐을 쭉 끌고 가면 여기서 양쪽에서 두 명이 여기 칼집 비닐을 마늘 심은 부위를 이렇게 양쪽으로 맞추는 거예요. 요 맞추는 게 어떻게 보면 칼집 비닐의 가장 핵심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성공하느냐 못하느냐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해 놓습니다. 중간중간에 전부 다 이렇게 해놔. 그런 다음에 이제 요 소형 관리기 갖다가 흙을 갖다가 양쪽으로 해갖고 덮어버리면 거의 둘이 이 간격을 맞출 때 양쪽으로 두 사람이 흙을 이렇게 덮어주면서 쭉 줄을 일단 맞춰주고 그 다음에 소형 관리기 갖다가 흙을 덮어주면 칼집 비닐을 일단 성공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요 비닐 줄을 만약에 비닐을 잘못 씌웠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칼집 비닐 여기 보면 음. 자, 마늘이 이제 이쪽으로 요 칼집 비닐을 어, 싹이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이 줄에서 어긋나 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마늘이 들어 있거든요. 여기 여기 이렇게 들어 있죠. 음, 들어 있는데 이게 이제 요 칼집 비닐 요 사이로 해갖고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됐다. 그러면 이제 이게 막 이렇게 들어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할 때 여기 여기가 좀 쭉 마늘이 심어져 있으니까 여기 한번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서 양쪽에서 이렇게 줄을 딱 맞춰서 이렇게 해주고, 음. 요렇게만 해주면 칼집 비닐이 어, 줄이 뭐 웬만큼만 삐뚤삐뚤 한다 하더라도 아주 어, 나중에 그 마늘 싹이 올라올 때 문제가 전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요렇게 요, 어떻게 보면 요게 제일 관건인 것 같아요. 제가 뭐 이렇게 칼집 비닐을 해갖고 다른 분들 댓글 단 거 이렇게 보니까 어떤 분들은 칼집 비닐을 해가지고 되게 힘들다 뭐 그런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보기에는 뭐 그래도 이렇게 해도 우리 같은 경우는 큰 어, 비닐, 칼집 비닐하고 마늘하고 그 줄만 제대로만 맞춘다면 큰 문제가 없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. 자, 일단 한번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비닐을 다 씌웠습니다. 씌우고서 이제, 어, 흙도 이렇게 좀 덮고 어느 정도 싹이 올라오면 그때 또 부직토 또 덮어줘야 됩니다. 아, 지금 심은 지 이제 일주일 됐는데 초기 이제 조금 조금 올라오는 것도 있고, 이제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기 시작하는 것들도 있고. 자, 여기 지금 이렇게 초기 좀 트기 시작했죠, 그죠? 여기, 예. 이렇게 초기 뜨고 아마 뿌리도 이제 웬만큼 좀 내렸을 거예요. 어우, 야, 이거 뭐 벌써 이만큼 내렸어요. 예. 자, 심은 지 지금 일주일 됐는데 물에 한 하루 반 정도 담궜다가 소독하고, 어, 베누랑 갖다 소독하고 그랬더니 이제 뿌리가 이렇게 빨리 나온 것 같아요. 아, 이제 잘 돼야 될 텐데. 아, 참, 지난해는 이제 겨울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하여튼 좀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올해는, 올해는 진짜 굵은 마늘이 수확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, 자, 지금 마늘이 처음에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줄만 맞추게 되면 요 칼집을 낸 요 사이를 뚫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이렇게. 예. 그래서 요, 이렇게 비닐 씌울 때, 마늘 심을 때 줄을 갖다가 똑바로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, 여기, 여기처럼 이렇게 비닐을 씌울 때도 이렇게 칼집을 갖다가 칼집을 정확하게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면 두 번 일 할, 할 일이 없고, 여기 처음에 올라올 때는 이렇게 빼죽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칼집이, 칼집 요 사이로 올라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칼집 비닐을 씌우고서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마늘들이 아주, 어, 자, 아주 새싹이 금방, 금방, 금방 올라올 것 같아요. 자, 마늘 칼집비닐 특징이, 이, 자, 이렇게 칼집 비닐을 삼 일 전에 씌워놨거든요. 자, 이렇게 올라왔죠. 여기 칼집 비닐을 뚫고. 이래서 이제 칼집 비닐, 칼집비닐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이렇게 칼집비닐 이제 마늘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잖아, 그죠? 예, 저쪽으로. 어. 저쪽으로, 어, 많이 올라왔구나, 여기. 예. 음.